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에어프라이어에 딱 맞는 종이호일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탐사 에어프라이어 종이호일 중형 60개짜리인데 원형이라 자를 필요도 없고 사이즈가 딱 맞아 편리함. 요리 후 청소가 훨씬 쉬워지고 기름과 양념이 눌러붙지 않아 스트레스 완전 해소됨. 두께도 적당해서 쉽게 찢어질 걱정 없음. 쿠팡에서 가성비도 좋고 품질도 좋아서 완전 대만족. 이제 에어프라이어 쓸 때 이거 없으면 불편해서 안됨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에어프라이어 청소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사람들, 이제는 걱정 끝. 탐사 에어프라이어 종이호일 대형을 가져와 봤음. 이게 23cm의 넉넉한 원형이라서 웬만한 에어프라이어에는 딱 맞고 기름 흡수도 완벽해서 요리 후에 그냥 호일만 쏙 빼면 끝임. 그리고 60매나 들어있어서 가성비 최고지. 기름진 음식도 깔끔하게 조리 가능해서 청소가 훨씬 간편해졌음. 에어프라이어 쓰는 사람이라면 필수템이 아닐 수 없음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미스터오케이 에어프라이어 종이호일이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20cm 원형 디자인이라 에어프라이어에 딱 맞음. 기름이나 소스가 바닥에 흐르지 않아서 조리 후 청소가 거의 필요 없다는 거. 그리고 내열성도 좋아서 200도에서도 안전하게 사용 가능해. 종이가 타거나 찢어질 걱정 없이 삼겹살, 치킨까지 문제없이 조리 가능. 가격 대비 가성비도 너무 좋고 한번 사두면 오래 쓸 수 있어 완전 개이득. 이번 기회에 주방 스트레스 확 줄였으니 별 5개.